전판에 이걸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전판에 상대분이 살짝 고민을 했거든요. 여기서 원앙마 선수들 우수 귀마장기. 자, 뽑아줄게요. 그리고 멍군 공격적으로 대충 오른쪽 한 방 때릴 수도 있어요. 왼쪽 때릴까? 이러면 좌변조를 열겠죠. 그럼 상위 진출합니다. 야, 이거 무슨 수인지 여러분들 아세요? 차가 바닥에 있으면 상위조를 치고 조리상 잡을 때 차가 졸치면 막아 떠서 차포 걸면 선장군 맞으니까 이게 선장군 안 맞으려고 올린 거예요. 지금 양득하면 막아 뜨죠? 그래서 이렇게 맞뜨는 자리를 받아줘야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차가 두 칸을 들어서서 양득을 보강할 거란 말이야. 그렇죠? 이게 어디에 약점이 있느냐? 아, 이건 좀 긴데. 일단은 귀마까지 진출. 때려. 잡았다면은 자, 면포 안착 할게요. 일단은 선장군 맞으면 안 되니까 면포 안착까지 해주고, 자, 사선 내려가면 좋죠. 사선이 항상 급소예요. 말을 주세요. 할 수 있죠. 말을 주세요. 말 일단 한번 줘보세요. 포를 위로 넘길지 차가 들어설지. 차가 들어선다면은 이건 뭐 애누리가 없어. 차기를 확보해주고 이러면 귀포를 넘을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어? 그거 아니야? 이거 봐라. 이렇게? 가야죠. 이제 귀포 못합니다. 지금 조를 열어서 뭐 이거 대처한다라는 뜻인가요? 삐뚜궁 안 할 수 없죠. 아, 그래도 수비를 꼼꼼하게 잘하시네. 자, 얇은 곳을 뚫겠습니다. 뚫겠습니다. 다음 수는 여기 또 밀어서 또 부술 수 있어요. 뛰어들어가. 다음 수에 차가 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귀포를 할 것 같죠. 귀포.
자, 빠져주고 한 박자 두 박자 진출을 생각 중에 있습니다. 한 차가 뭐 좌로 돌 수도 있는데 이러면 졸 열 거란 말이에요. 여기 전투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공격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이게 뭐 무너지긴 무너질 거예요. 한 수씩 도와주고 다 막아낼 수는 없겠죠. 야, 이거 병 달라는 건데 이거는 응수 없이 가죠. 아, 응수 없이 가기 좀 애매하네. 나가면 차가 병을 잡는다. 막아 떠서 차포를 건다. 병을 잡나? 아이, 가자. 이거는 강공 가도 될 것 같아요. 병을 잡는다면 일단은 마포대 교환이 보장성인데 이 포가 이탈이 안 되니까 상장군이니까요. 물론 차가 병을 잡고 병을 잡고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뭐 병 죽고 병 죽고 사까지 죽을 수도 있지만 왕은 안 죽을 것 같아요. 내 왕이 죽기 전에 얘가 먼저 갈 것 같아. 그래서 따로 뭐 안 합니다. 그냥 갑니다. 차포 걸어주고 이 차가 피해야죠. 차가 뭐 두 칸 좌로 피하지 않을까. 그럼 마가포를 때렸을 때 한 칸 피하면 때리고 또 걸리니까 다음에 이거 밀어서 전투도 가능해요. 당기면은 이게 마가포를 치고 졸이 또 선수로 걸리죠. 졸이 또 선수로 걸리죠. 그럼 졸 당겨야 되죠. 이렇게. 그러면은 한 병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상대도 여기까지 왔다면 빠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졸 잡으면서 일단 선장군이 있고 포사타하면서 마가차를 걸 수 있죠. 포가 빠지면서 상장군 나올 수 있죠. 장군 내려가면은 어? 아, 올라왔어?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외통수입니다. 한 번 더. 좋아요. 원앙마 두시는 분이었죠?
이이사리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응? 자, 후수기마 다시. 좌측마가 나왔단 말이에요. 전판에. 똑같이 가나요? 저도 열어볼게요. 여기서 면포를 하고 한 차가 5선 나갔죠. 야, 전판에 이걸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전판에 상대분이 살짝 고민을 했거든요. 여기서. 근데 면포했는데 이렇게 오면은 그냥 자, 보세요. 병 하나 줍니다. 병을 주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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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주는데 어떻게 되느냐. 일단 면포. 이러면 쓰러장에 죽으니까 포가 돌아갈 것이고 장군을 치면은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 물어보기. 왼쪽으로 가면은 이건 뭐 애누리 없지. 일단 장군. 중앙조를 뭐 열겠죠? 이런 마는 살리는 게 아니에요. 마 드세요. 포가마를 치면 그냥 상위조를 때립니다. 기물을 살려가는 게 아니고 죽여가면서 형태로 무너뜨리는 장기죠. 여기 마 잡으면 싹 털려요. 이거는 지금은 때려야 돼요. 자, 보세요. 포가마를 때리면요. 수읽기 따라해보세요. 상위포를 잡습니다. 그렇죠? 이때 상위조를 치면 차가 죽는데 조리상을 못 잡잖아. 차가 위로 한 칸 정도 두 칸 올라오겠죠. 이때 차가조를 잡고 장군 치면요. 이게 차가 막아야 돼. 만약에 차가 안 막고 궁이 이렇게 막으면은 궁이 피하면 포가 넘어서 차를 쫓고 나올 때 쓸고 막 이게 포장군에 날아가요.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때리고 나서 조리포를 안 잡을 수 없단 말이죠. 막 공격해야 돼. 점수가 최소한 지진 않아요. 초반에 병 하나 줬지만 이거 만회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때리면은 뭐 두 칸 올라서서 졸 잡고 장군 쳤을 때 차대로 풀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런데 보세요. 이것도 지금은 마가 걸렸으니까 여기까지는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긴 잡아줘야 돼. 이러면 그대로 덤이 앞서죠. 형태는 이게 초가 안 좋죠. 오히려. 장군. 일단은 묶어놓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차를 묶어. 마가 나오던 조를 쓸든 해서 묶이세요 해놓고 그리고 이제 마가 피하는 거예요. 피하는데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지만 상을 선수로 걸었기 때문에 상대가 응수를 해줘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수읽기 구간이 상을 잡았으면 상대가 포가 말을 때렸을 거예요. 위로 넘는다면 귀상이 진출하면서 일단은 마가 상을 치고 상이 포를 잡는 수가 있죠. 그럼 지금 또 초에서 또 응수를 해줘야 돼요. 마포대하기 싫다면. 내려오면 어떻게 해? 어떡하죠? 두께 너무 많죠. 뭐가 맞느냐? 이게 포가 넘을 거란 말이지. 넘게 냅둬서는 안 되잖아. 장군을 불러서 이 포다리 끊어줘야 돼, 이렇게. 그렇죠?
궁이 내려가면은 마가 조를 때릴 수도 있습니다. 조리마를 잡으면 차 한 칸 들어서면서 우측에 포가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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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죠. 그래서 과감하게 마가 조를 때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읽기를 할 때 마가 졸치고 조리마 잡을 때 차 한 칸 들어서서 포를 잡고 싶은데 궁이 위에 있었잖아, 좀 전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포다리를 끊을까 고민하다 보면은 이런 상장군이 보이는 거예요. 수읽기는 끝 모양부터 끝 모양 그려놓고 만들어가는 겁니다. Understand? 마 걸렸는데 이 말을 때릴까 말까? 굳이 안 때려도 되죠. 그냥 뒤로 빠져도 돼요. 이렇게 빠질까? 나중에 마장 치면서 들어가게 만들고 차 들어서면서 포 걸고 선수로 올라서면서 면포 장군 이런 거 노려볼까요? 뭐야 이건? 뭐지? 이거 왜 주나요? 슬그머니 이렇게? 슬그머니? 슬그머니? 아니야 아니야. 자, 꼼수 한번 갈까? 꼼수? 포가 돌아온다. 차가병을 잡는다. 차가 두 칸 빠져서 포를 달라고 한다. 그러면 상대 이 포를 못 살리니까 차가 포를 잡을 때 마장을 친다. 궁이 들어간다. 상장을 잽싸게 친다. 아, 그럼 조를 당기면서 상위차를 잡으면 포가 차를 잡네. 아, 안되네. 그러면은 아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떤 걸 읽었냐면 좀 전에 읽었는데 저는 이제 꼼수를 부리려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잡으면은 이제 포 걸렸잖아요. 죽이는 거야. 이렇게 죽이면서 이렇게 마장군에 들어갈 수밖에 없을 때 상장군에 찾아봐야지 했는데 상장군 치면은 멍군할 때 내 차가 같이 죽어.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차 잡는 꼼수를 한번 생각을 했고 중포로 와서 차를 쫓을 수 있긴 있어요. 있는데 그 수보다 저는 그냥 지금 보세요. 이렇게 넘어오잖아. 여기서 병을 죽일게요. 병 한 마리를 더 죽이고 포를 죽일게요. 왜냐하면은 병을 잡으면 이제 들어서는데 포를 잡으세요. 잡으세요. 해놓고 포를 거는 거예요. 그럼 차장을 칠 거라면 차장 분명히요.
멍군. 지금 여기 장군의 외통수니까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이 포가 죽었죠. 넘어갈게요. 자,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 진출. 이번에 천리안장기 동호회 32강까지 올라갔죠. 어우, 아주 잘했어요. 점점 대회를 나갈 때마다 성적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뽑아줍니다. 쉬우면 죽으니까. 멍군. 열어주고 빠르게 중앙상 진출해서 일단은 원앙마의 좌삼줄 우삼줄을 슬그머니 한번 위협해 볼게요. 응수 없으면 그냥 때릴 수 있어요. 그럼 띄운다면은 두 칸 들어서요. 때려. 포를 주세요. 궁을 튼다면 일단은 차 진출. 아니, 상 진출. 여기 온다라는 거죠. 또 때려? 파고들어? 끼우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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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이 조를 치기 때문에 조를 안으로 당긴다면은 이렇게 당긴다면 끼우겠소. 마가 갈 곳이 상당히 마땅치가 않죠. 살을 드세요. 살을 들어서 말을 지키게 만들고 마가 한 박자 두 박자 귀포하려고 했는데 아, 하포하는 수가 있었군요. 그러면 줄쳐갑니다. 또 말을 주세요. 그럼 어떻게 이제는 말을 살리려면 이렇게 내려가면은 상반. 그렇다면 지금 말을 살릴 수 없다라는 뜻. 그렇죠? 야, 반발 좋네. 이런 건 냅둬 잡습니다. 마병대를 하고 나서 이게 상을 달라고 해요. 상. 그럼 지금 포가 일단 뭐 돌아가는 수가 안 되고 이게 차장군의 궁 내리면은 외통수죠. 지금 궁을 내리면 어떻게 되죠? 지금 궁 내리면 어떻게 돼요? 모든 이게 누르는 게 선수가 아닙니다.
일단 장군 쳐서 천궁하는지 내려가는지 확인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자, 만약에 보세요. 마지막 거 보세요. 만약에 여기서 돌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궁을 먼저 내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누르면 응수가 나온단 말이지. 이럴 때는 어떻게 둬야 돼요? 수 보이세요? 자, 여기서 외통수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어떤 수가 좋아요? 어떤 수? 아, 이 정도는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데. 차장군을 쳐서 이게 살을 못 빼니까 막까지 빠지게 만들어서 이 상맥을 막아놓고 포장의 외통수예요. 딱 세 수짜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세수 보면 구단 갑니다. 요런 거 정도 눈에 익혀가세요. 넘어가겠습니다.